누나, 나 오늘부터 너라고 부를게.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마. 누나 내게 여자야. 네가 뭘 알겠냐고 크면 알게 된다고 까분다고 하지마. 누나 내게 여자야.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 누굴 만나 뭘 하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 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어린 여자라니까.
강민이 못 이겨.
강민이는 그 사정 없이 바로 들어볼게요, 그냥.
여기 누나가 왔어요.
누나 왔다.
아, 맞다.
네.
야!
아니, 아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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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도 와 있거든요.
아, 야? 너라고 부르기로 했죠. 야라고는 안 됐어.
우리 누나도.
어? 아, 근데 저랑 동명이인이 너무 많네요.
네.
왜요?
누나 씨.
네, 아, 자, 그러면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.
누나 씨. 네.
하나, 둘, 셋.